구름 자욱했던 하늘을 거쳐 도착한 제주도입니다. 차로 40분 정도 와서 도착한 이곳은 바로 신창 풍차 해안도로예요. 신개물을 기점으로 이곳에서 보드를 타고 이것저것 다녀보려고 합니다. 아까 도착할 때는 비가 내려가지고 아, 이거 어떡하지? 걱정했는데 이곳에 내려와 보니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하늘도 너무 파랗고 그 다음에 멀리 보이는 풍력 발전소들 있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또 느낌도 좀 다르고 굉장히 크기가 크더라고요. 해안도로보다도 더 가깝게 바다 위에 설치된 다리길 같은 게 있었는데요. 이쪽에서 보드를 타니까 마치 제가 바다 위를 cruising하는 <laughs> 느낌이 날 정도로 좀 신선하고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아쉽게도 이 길이 꽤 길게 이어져 있었던 것 같은데 중간부터 좀 출입금지여 가지고 제가 이렇게 뭐 완주를 하지 못해서 그 점은 좀 아쉬웠지만 그래도 또 다른 해안도로가 있으니까 또 신개물 쪽을 기점으로 반대쪽 해안도로를 한번 보드 타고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날씨가 워낙 좋다 보니까 이렇게 사람들도 꽤 이곳에 많이 와 계시고 그리고 이쪽에 뭐 그 전기 자전거, 스쿠터 이런 대여하는 곳들이 있나 봐요. 그쪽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커플들, 뭐 가족들이 타고 다니는 모습도 굉장히 재밌어 보이고 좋았습니다. 그래도 가을은 가을인지 저는 갈대들도 굉장히 멋있게 펼쳐져 있고 그리고 이렇게 검은색 화산석들과 바다, 에메랄드 빛의 바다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제주도만의 멋있는 풍경을 자아내는 것 같아요. 이쪽 작은 부두에 와가지고요. 이쪽에서 잠시 좀 사진도 좀 찍어보고 새로 산 아이폰도 한번 <laughs> 가지고 놀아보았습니다. 아직 해안도로가 너무 멋지게 펼쳐져 있어서 저는 계속 좀 가보려고 해요. 작은 정자도 보이고 또 그렇게 농부 같은 모습의 하루방도 보이고 차가 생각보다 길거리에 너무 없어서 혹시 내가 이 차를 못 보나 싶을 정도로 도로에 차도 없고 사람도 없고 뭔가 혼자서 이 넓은 도로를 라이딩하는 기분이었어요. 낚시하는 사람들도 보이고 여기 뭐 성 김대건 신부의 뭐 동상도 있고 또 이렇게 오색의 돌길도 있고 꽤 한 3, 40분 정도를 이렇게 편도로 쭉 가봤는데 되게 지루하지 않고 바다 보고 하늘 보고 동네 보고 너무 좋았습니다. 이쪽은 바다로 이어지는 좀 길인데 거기도 잠깐 들렸다가 사진 한번 찍고 이제 다시 제 차가 주차장에 있거든요. 그래서 신개몰로 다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다시 가는 길은 시간대가 좋았는지 벌써 이렇게 좀 저녁때라서 이렇게 노을이 살짝 지기 시작했어요. 노을이 지니까 하늘색도 그렇고 바닷물색도 그렇고 아까 왔던 때하고는 좀 다른 색깔의 이런 풍경들을 볼 수 있어서 오늘 짧은 라이딩이었지만 그래도 다양한 느낌의 제주도를 볼 수 있어서 정말 즐거운 라이딩이었습니다. 그리고 내리막길, 언제라도 <laughs> 좋습니다. 이렇게 좀 아까는 오르막길이 좀 심해가지고 계속 푸싱 와서 왔는데 이쪽은 또 돌아올 때는 좀 내리막길이라 아주 수월하고 좋았어요. 오늘 짧은 일정에 좀 짧게 탔던 라이딩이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재밌었고 즐겁고 다시 한번 와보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지금까지 Goofy 45였습니다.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